지금 하나요?
시작.
아, 이 선물은 이제 저를 그 2부에 있을 챌린저스 코리아에 있을 때부터 선물해 주신 그 엄청 응원해 주신 팬분이 주신 건데, 제가 이제 피부가 좀 건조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거 스킨 로션인데 얼굴에 바를 수 있는 거라, 근데 엄청 좋은 거더라고요. 잘 쓰고 있고, 이것도 이제 그 피부나 그러니까 얼굴 말고 다른 이제 body에다 바르는 건데 이것도 엄청 잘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 팬분이 그려주신 약간, 예, 엄청 잘 그렸어요. 이게 챌린저스 그냥 2부에 있을 때 있던 사진인데 이거를 이제 사진을 보시고 그려주셨더라고요. 아주 여기다 잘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있어요. 이렇게. 다른 거는 뭐였지? 그리고 여기에 팬분들이 주신 편지 다 모아놓고 있으니까 이렇게 다 있거든요. 이렇게 다 있어서 잘 보관하고 있으니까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트리스타나거든요. 근데 이제 저만 알아볼 수 있는데 중국 팬분이 보내주셔서 아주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. 제가 트리스타나를 엄청 좋아하는데 아주 소중하게 쓰고 있어요. 이번에는 진짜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대해주세요. 화이팅! 화이팅!
인터뷰 하시다든지.
어떤 거?
안녕하세요. 제 소개도 해야 되나요? MVP 팀의 서포터를 맡고 있는 맥스 정종빈입니다. 제가 받는 선물들은 거의 다 핸드크림이나 먹을 거 위주여가지고 지금은 다 제 뱃속이나 피부에 들어가서 많이 없는데요. 제가 보관하고 있는 소중한 선물들 투톱을 꼽자면 이제 이 가네진 파워님이 주신 스티치 인형, 이제 저희 팀의 찍스맨이죠. 이제 그리고 이게 어피치 와퍼님이 주신 건데 이 친구는 이제 저의 서브 멤버, 제2의 서포터입니다. 저희 팀에. 이제 원래 제가 받은 거긴 한데 저보다 이제 이안이나 비욘드 같은 애들이 대신 사용하기 때문에 제 냄새보다는 그 친구들의 냄새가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살짝 불쾌하긴 한데 제 소유물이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.
안녕하세요.
오!